싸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되겠다. 비비 손. 비비 손.
비비의 개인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비비 손.
자, 비비.
어, 비비야 손 줘, 손.
아이고, 저, 어, 아이.
오빠 손 한번 주세요. 손.
비비 손. 봐봐요. 제 말만 들어요. 손. 비비야, 손. 저기 혹시 손 한 번만 주실 수, 손. 그렇지.
이거나 던지래 그냥.
<laughs> 이거나 던지자. 우리 간장이, 우리 간장이, 우리 간장이 귀염이. 우리 간장이 귀염이. 어, 이게 뭐야? 아, 이거 생선 그거 아니야? 맞지? 어, 이, 이거 움직이는 거야. 어, 어, 신나, 신나, 신나. 어, 야무지게 뜯네.
여러분은 지금 먹이 사슬의 끝판왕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먹이 사슬 정점에 서 있는.
오호. 아, 귀여워. 이게 뭐야, 근데? 어, 너무 징그러운데, 이거?
오, 오 역시 사냥개, 사냥개.
어머머머머. 와. 그니까. 어, 너무 징그러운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간장이, 저희가 얼마나 사이가 좋냐면요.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뽀뽀해주세요. 뽀뽀. 뽀뽀. 음!
아, 지금 여기에 정신 팔려 있는 것 같은데 이 생선.
지금 이 생선 때문에.
어, 예나 생선한테 졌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뽀뽀해주세요. 뽀뽀해주세요, 뽀뽀.
아니야, 너 생선한테 졌어 지금.
뽀뽀. 아.
생선한테 졌어.
생선 좋니? 좋아. 막 떨어지게 먹네. 네. 잠깐 켰어요. 집에 온 김에. 이제 밥 먹으러 가야 해요.
네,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라고 말씀드려. 날씨 너무 더우니까 다들 더위 조심하세요.
더위 조심하시고 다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